자, 합이 칠십사이고 차가 십육인 두 자연수가 있다. 이 두 수를 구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x 플러스 y를 한 게 칠십사, x 마이너스 y를 한 게 십육이라는 얘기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그 연립방정식으로 소거해주면 소거 소거 일, 일. 이 x는 둘이 더한 수 얼마가 된다? 구십이 된다. 자, 그러면 약분하면 x는 사십오라는 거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고요. 자, x가 사십오라는 거 알았으니까 y는 칠십사야. 그럼 y 값은 얼마가 된다? y는 이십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자, 이 번도 큰 수를 x, 작은 수를 y라고 하면, 자, x에서 y를 뺀 게 삼십사. 자, x는, x는 삼 와이 플러스 이, 두 배가 된다 그랬으니까요. 아, 세 배가 되니까. 그럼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 연방을 해도 되는데 대입해서 풀어볼까? 여기다 집어넣어서. 그러면 삼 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y가 얼마다? 삼십사다. 자, 요거에서 요거 빼주니까 얼마예요? 이 와이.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얼마가 된다? 삼십이가 된다. 자, 약분하면 y는 십육이 된다. 자, y가 십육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어떻게 된다? 여기다 십육 집어넣으면, 자, x 마이너스 십육은 삼십사가 된다는 얘기인 거고요. 넘어가면 플러스 십육이 되니까 x는 둘이 더한 수 얼마가 된다? 오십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x는 오십. 자, 그 다음에 둘이 작은 수를 물어봤으니까 작은 수는 누가 된다? 십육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연립방정식 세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삼 번. 자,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. 이 수의 각각 자릿수의 합이 십일이고 십의 자리 숫자, 일의 자리 숫자를 바꾼 처음의 수보다 구만큼 작다고 한다. 자, 그러면 자, 둘이 더한 게 십일이라는 얘기인 거고요. 자, 그러면 얘는 십의 자리니까 십와이 플러스 x, 둘이 자리 바꿈했다 그랬으니까 십 엑스 이 십의 자리랑 일의 자리랑 바꾼 게 얼마가 된다고요? 아홉 개 더 작아 이 얘기인 거예요. 자, 문자 앞으로 숫자 뒤로. 그러면 y 넘어가서 빼주니까 얼마예요? 구 와이. x 넘어가서 빼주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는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구가 된다. 약분하면 되겠네. 약분, 약분, 약분. 마이너스 쳐? 아, 마이너스 칠 필요도 없겠네. 순서 바꿔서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일. 그럼 약분 되니까 뭐가 된다? 이 와이는 십이 된다. y는 얼마가 된다? 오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y가 오라는 거 알았으니까 오. x 플러스 오는 십일이야. 그러면 x는 얼마가 된다? 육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그러면 처음 숫자 바뀐 숫자니까 얼마가요? 육십오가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. 자, 그 다음 사 번.
응? 응? 앞으로 넘어가 버렸네. 자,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. 네. 육만큼 크대. 육만큼. 육만큼 크대. 그러면 y는 뭐라고요? x보다 육만큼 커. 그 다음에 십의 자리야 일의 자리 숫자. 그러면 십 와이, 십 와이 플러스 x는 뭐라고요? 십 엑스 플러스 y의 두 배보다 얼마? 십오만큼 크다 이 얘기인 거죠. 그럼 정리를 좀 해봅시다. 요거 곱해주면 이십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오. 문자 앞으로 하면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구 엑스, 얘 넘어가면 플러스 팔 와이는 십오. 돼요? 그러면 대입해도 되고 아니면 대입해도 되고 아니면 어 대입하자. 여기 y자리에다 집어넣읍시다. 여기다가. 그럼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팔에 y 대신 넣어 집어넣으니까 x 플러스 육은 십오야. 그럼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육 팔에 사십팔은 십오야. 그럼 넘겨서 빼주면 마이너스 사십팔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. 자, 마이너스 십구에서 팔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? 십일. 그치? 마이너스 십일 엑스는 얘에서 얘 빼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삼이 된다는 얘기가 마이너스 치고 약분하면 x는 삼이야 이 얘기인 거죠. 자, x가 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x가 삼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 더하기 육은 얼마니? 라고 했으니까 y는 구란 얘기인 거죠. 자, 그럼 처음 구하려는 숫자는 뭐가 된다? 삼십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얘기인 겁니다.